안녕하십니까. 신약개발 전문 바이오기업 크리스탈지노믹스의 부사장 정인철입니다. 저희 회사는 2006년에 기술특례 1호로 코스닥에 상장한 바이오 전문기업이고요. 또 국내 22호 신약, 바이오 벤처 중에서는 1호 신약인 아셀렉스를 개발한 그런 혁신 신약 개발 기업입니다. 네, 슈퍼박테리아 항생제 CG549는 이제 아시는 바와 같이 올 한 해 동안 미국의 항생제 전문 기업과 라이센스 아웃을 위한 그런 협상을 이제 가졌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또 아이디어를 가지고 조율하고 그런 조건들에 대해서 서로 맞춰보고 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에 합의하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의 계획은 일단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자체 후속 임상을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겠다. 그리고 진행을 하면서 또 지금 해오던 그런 협상은 병행해서 같이 하겠다 하는 그런 계획입니다. 그래서 지금 계획은 원래 우리가 6개의 캡슐을 그 2개의 태블릿으로 바꾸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 이미 거기에 대한 안전성 테스트는 다 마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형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브릿지 임상을 해야 되는 거였고, 브릿지 임상은 이건 원래 우리가 글로벌 프로덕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임상을 계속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브릿지 임상도 이제 호주와 미국 두 군데를 다 그동안에 검토를 해왔고 그 중에서 더 먼저 되는 것으로 이제 진행할 그런 계획입니다. 그래서 내년 초에 이 브릿지 임상을 시작을 하게 되고, 그러면 이것은 뭐 내년 중에 마치는 게 저희의 계획입니다. 그래서 내년에 브릿지 임상을 마치고 2020년에는 원래 계획했던 미국에서의 그 임상 2B, 이제 본격적인 임상 2상이 2020년에 미국에서 진행될 그런 계획입니다. 이 자금은 우리가 공시를 통해서도 밝힌 바와 같이 전적으로 우리 임상을 확대하고 우리 파이프라인을 강화하는 그런 목적으로만 쓸 계획입니다. 그래서 우선 아셀렉스의 복합제 임상이 이미 시작을 하였고 또 내년에는 또 하나가 더 추가될 그런 계획입니다. 그리고 기존에 하고 있던 CG745 분자표적 항암제 임상 2상도 내년에 그렇게 완료할 그런 계획이고요. 그리고 면역 항암제와의 그 병용을 위해서 2018년에 CBT와 그런 전략적 제휴를 맺었는데 내년에 일단 간암과 폐암으로 글로벌 그 병용 임상을 이제 시작하는 걸로 이미 서로 확인을 하고 지금 모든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는 우리가 이제 자체 우리 가진 기술로 우리 새로운 물질들을 개발하는 게 집중을 했지만은 이제는 또 우리의 그런 내부 역량과 또 이걸 바탕으로 또 외부에서 이제 가능한 것들을 조달해서 하겠다 하는 이제 그런 계획입니다. 필요하다면은 뭐 조인트 벤처나 M&A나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저희의 그런 글로벌 경쟁력 또 우리 임상 파이프라인을 강화해서 글로벌 기업이 되겠다 하는 것이 저희의 구체적인 계획입니다. 네, 그동안 우리 주주님들께서 우리 회사를 지속적으로 성원해 주신 데 대해서 너무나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전체 경제 상황도 그렇고 또 주식시장의 상황도 그렇고 여러 가지 힘든 게 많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또 마음고생이 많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2019년은 전체적인 환경도 개선될 것이고, 그다음에 이제 저희 회사는 아셀렉스의 이제 수출이 시작된다라든지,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임상 이상이 이제 완료가 된다라든지, 또 지금 계획하고 있는 오픈 이노베이션이 이제 구체적인 그런 결과로서 나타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내년은 우리 주주님들의 성원에 보답하고 또 정말 좀 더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주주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더욱 희망찬 또 2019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